자, 본문 5 보겠습니다. 아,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이 이거 제목을 제대로 설명 안 하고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It pays to give란 문장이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pay란 단어가 돈을 지불하다라는 말은 좀 웃기죠. 그것은 돈을 지불한다? 주는? 자, 이때 이 pay란 단어는 우리가 그 자동사로서, 자, 그 우리가 보통 pay는 돈을 지불하다는 뜻이 있어요. 아시죠? 값을 지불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고 또 다른 뜻으로 뭔가 이득이 되다 라는 자동사로의 뜻이 있습니다. 자동사. 목적어가 필요 없는, 자, 이득이 되다 라는 뜻이, 또 수익을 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지금 선생님 봤을 때는 it라는 게 가주어입니다. 그리고 to give가 진주어일 겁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준다라는 거, 남에게 베푼다라는 건 이익이 된다. 또 그만큼 뭔가 보람이 된다 라는 의미를 쓰기 위해서 문장이 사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문 내용 돌아가서 나중에 물어볼 거야. 이것들 제대로 듣는 놈들은 이 뜻을 알겠지? 자, 내용 가겠습니다. 우리는 뭐 여기는 따로 없네요. 자, 여기 보면 뭐 way, different ways 다음에 of가 나와있죠? 전치사 뒤에 donating이라는 동명사 쓰는 거 말고는 딱히 해석은 여러분 직접 하셔서 이해 안 되는 분한테 가지고 오세요. 그 다음 여기 보겠습니다. 자, 이 서술형 대비 요거는 뭐 자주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 첫 번째가 whenever, whatever, 그 다음에 no matter how까지. 자, 이 지금 이게 그 무슨 ever라고 쓰는 우리 복합 관계사라고 하거든요. 복합 관계사. 복합 관계사의 종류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일단 wherever는 어디든지란 뜻이겠죠? 어디든. 자, 어디든. 어디에서 뭐뭐 하든지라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쓰이는 복합 관계사인데요. 여기는 이제 그 where이라는 장소를 나타내니까 복합 관계 부사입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뜻이 양보의 뜻을 갖고 있어요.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양보의 뜻. 그러니까 비록 어디에서 뭐뭐 하더라도 하는 이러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겠고, 두 번째 쓰이는 whatever, 이것도 역시 양보의 뜻입니다. 전부 지금 양보의 뜻을 갖고 있는 단어들만 다 모아놨어요, 지금. 자, 무엇이 비록 똑같죠. 비록 무엇을 하든지. 자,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알아야 될 게 <clears throat> 갑자기 컴퓨터 멈춰가지고 이런 양보의 뜻을 나타내는 단어는 우리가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뭘 집어넣느냐? No matter라는 단어를 집어넣어서 no matter 그 다음에 where. 그러면 뒤에 아래 것도 똑같이 바꿀 수 있겠죠. No matter 그 다음에 wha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뜻은 비록 무엇을 하든지 또 비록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다라는 그런 의미. 그런데 세 번째 거는 아예 대놓고 여기 나왔죠. No matter 다음에 how라고 지금 나와 있으니 얘는 우리가 바꾼다면, 굳이 바꾼다면 무엇으로? 그렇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however로 바꿀 수가 있겠죠. 굳이 이렇게 쓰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 역시 이것도 양보의 뜻. 자, 그러면 해석을 할 때는 기억해라. 비록 당신이 어디에 살든, 비록 당신이 무엇을 하든, 그리고 no matter how much까지 나왔으니까 이때 how는 어떻게가 아니고 얼마나란 뜻이겠죠. 뒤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가 나왔기 때문에 형용사가 뒤에 붙었죠. how 뒤에 형용사가 붙었기 때문에 그럼 얼마나면 비록 얼마나 많은 돈을 당신이 갖고 있을지라도, 이 no matter how 역시 이것도 비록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뭐 여기 전부 이런 식으로 사용되어 있다라는 거. 자, 이건 꼭 외워두세요. 당신은 항상 방법을 찾을 수 있다. 자, 뭐 할 수 있는 방법? contribute 다음에 to 나왔어요. 이때 to는 전치사죠. 자, 기여할 수 있는 방법. 뭐에 기여합니까? 바로 동명사 making the world better. 세상을 더 좋게 만드는 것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고요. 다음 넘어가서 이러한 예들은 강하게도 또 한 번 나옵니다. Suggest. 자, 우리에게 뭔가를 제안한다. 제안의 뜻. 오늘 한 여러 번 나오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왔습니까? 이 should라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이 should는 생략 가능하다. 그렇죠? 우리의 에너지와 generosity 뭡니까? Generosity는 관용을 누구와 다른 사람들과 나눠야 한다는 것을 제안해 준다. In doing so, 그렇게 하는 동안에 이때 so는 그렇게란 말은 뭐 하는 겁니까? So는 share our energy and generosity with others라는 부분을 가리키겠죠. 이렇게 하는 동안에 우리는 make a difference. 미안합니다. 카톡이 소리를 왜 안 켜놨지 내가? 잠깐만요. 우리는 큰 세상에서의 차이를 만들 수 있다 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끝나나요? 선생님이 다 더 할 수 있, 더 뒤에 있는 줄 알았어요. 자, 여기서 끊겠습니다.